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기TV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불법 대리수술부터 환자 희롱 문제까지 보이지 않는 수술실에서의 문제들이 환자들을 공포에 떨게 만들고 더 나아가 심각한 사회 문제로까지 대두되고 있는데요. 이에 경기도가 전국 최초로 수술실 안 CCTV를 시범 운영합니다.
수술 도중 집도 모습을 기념 삼아 촬영하는가 하면 보형물을 손에 움켜쥐고 장난을 치고 마취 환자를 뒤로 한 채 생일 파티를 벌이기까지 합니다. 수술실 안에서 벌어진 만행이 담긴 사진들인데 온라인상에 공개됐습니다. 수술 중 환자들의 인권 침해 행위나 의료사고를 막기 위해 이달부터 경기도의료원 안성병원 수술실에서 CCTV를 시범 운영합니다. 공공의료기관 수술실 안에서 CCTV를 설치하고 운영하는 건 이번이 전국 최초입니다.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 환자와 의료진의 동의를 받아야만 녹화가 되고 보관기간 30일이 지나면 영구 폐기 처분됩니다. 올해까지 경기도의료원 안성병원 수술실에서 시범 운영한 후 내년부턴 경기도의료원 병원 6곳으로 전면 확대할 계획입니다.
의왕시가 학생 성장 중심의 새로운 의왕 혁신교육 실현을 위해 의왕 혁신교육 특성화지구 구축 등 협력과제를 논의하기 위한 협의회를 열었습니다. 군포 의왕교육지원청은 지난 9월 18일 의왕시청 대회의실에서 지자체와 함께하는 의왕 미래교육 협력 방안을 주제로 의왕교육 주민참여협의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주민참여협의회에는 김상돈 의왕시장과 의왕시 지역단체 대표, 학교장 및 학부모 등이 참석했는데요. 경기혁신교육 3.0 실현을 위한 의왕혁신교육 특성화지구 구축 방안과 의왕교육 생태계를 활용한 체험교육 확대, 의왕 안전한 교육 환경 지원 방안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 논의됐습니다. 특히 참석위원들은 의왕형 혁신학교 운영으로 자생적이고 지속 가능한 의왕 미래혁신교육 모델 구축의 필요성에 공감하면서 의왕 혁신교육 특성화지구 구축을 위한 협력 방안에 대해 열띤 토론을 펼쳤는데요. 앞으로 미세먼지로부터 안전한 의왕 교육 환경을 위해 실내 체육관 설치를 확대하는 데 힘을 모으기로 약속했습니다. 또한 지난 교육 현장의 의견을 공유하며 사업의 지속적인 발전을 위해 함께 협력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과천시는 지식정보타운 내 4차 산업을 이끌어갈 스타트업 창업 공간을 비롯한 기업 지원시설 등을 갖춘 첨단 지원센터를 건립할 예정인데요. 지난 9월 28일에는 판교 테크노밸리를 찾아 우수 사례 연수를 가졌습니다.
지난 28일 김종촌 시장과 시청 도시사업과 정보타운 분양팀, 기업지원 TF팀 등 시 관련 부서 공무원들이 판교 테크노밸리 현장 방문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김종촌 시장과 시 관련자들은 경기창조경제혁신센터 이경준 센터장과 환담 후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 박진수 판교 클러스터 팀장으로부터 판교 테크노밸리 조성사업과 지원시설 현황에 관한 브리핑을 들었습니다. 또한 경기창조경제혁신센터 현황에 관해 이종희 글로벌 인베스트먼트 본부장의 설명이 있었습니다. 이날 김종촌 시장은 IT, 게임, 차세대 통신 등의 특화 산업 분야의 스타트업 및 벤처기업과 중소기업 등의 지원과 연구 현장을 돌아보며 기업 제품을 직접 체험하는 등 기업 대표와 환담을 나눴습니다. 이어 제2판교 홍보관으로 이동해 경기도시공사 판교사업단 김성수 판교사업부장으로부터 조성 현장에 대한 설명을 들으며 시설을 돌아봤습니다. 한편 과천시는 지식정보타운 내에 첨단산업지원센터를 건립해 스타트업 창업공간과 기업 생산 업무시설, 공공개발 연구실 등 원스톱 기업 지원시설을 조성해 4차 산업 중심의 첨단 산업도시로 발돋움할 계획입니다.